거침없이 허지나 세상 곽진석 터프 라이프.
거침없이 어디나 괜찮아. 어, 들려라. 음.
우리, 우리의 오늘 첫 끼. 이렇게, 이렇게 해가 지는데 첫 끼를 먹다니.
아우, 맛있어.
더 프라임!
더 프라임.
이 상황이 어떤가 한번 볼까? 익었나 안 익었나?
응.
고구마 타임! 잘 익었을까? 오! 오! 꿀 뚝뚝 떨어진다. 꿀 뭐야, 꿀, 꿀?
응.
이야.
Yes.
잘했어. 나 진짜 잘했어. 이 고구마 작아가지고 내가 좀 신경 썼더니 껍질도 거의 안 버리는 수준으로 잘 됐지?
응. 응. 기가 막히는데
아, 코코야 기다려. 엄마가 맛있게 맛있게 까서 줄게. 코코랑 가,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. 코코야!
엄청 기다린다.
엄청 기다려. 뜨거워, 뜨거워. 근데 봐봐, 연기나, 연기나. 뜨거워, 뜨거워. 천천히 먹어야 돼. 뜨거워, 뜨거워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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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코코 고구마 먹방. 먹방 개튜버. 코코 계속 옆에서 지켜봅니다.
응. 아니, 너 아까 먹, 너 아까 먹었잖아. 방금 엄마 줬잖아. 아씨, 손, 손, 아이고, 손, 손, 엎드려.
기대하잖아, 코코.
엎드려, 꽉 엎드려야지. 으. 자, 아이고, 예쁜 애 새끼. 자, 고구마 맛있어요.
이 맛에 마당에 나오지.
<laughs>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코코야. 됐어, 됐어. 고구마 맨날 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.
어, 씨, 뭐가 제가 들어갔는데? 불맛을 먹겠고.
나 이제 불맛으로 먹어?
응. 보이지? 불맛.
저 봤어?
이제 손맛. <laughs> 응, 응.
노트북 지금 시킬까, 지금?
어.
여섯 시 반인데?
어, 지금.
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봐, 야외에서 업로드하는 건 처음인데?
응.
너무 좋다. 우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<laughs> 아. 아니 도망간다. 오빠 나 시... 확인 완료! 어, 나 여기 있었는데 나 모기 물린 거야? 이렇게 있었는데 모기 물린 거야? 동영상 업로드! 업로드합니다. 자, 업로드하고 있고요. 어, 진짜 모기가 기승을 부리는데 갑자기? 지금 다 됐어. 올라갔어. 지금 올라갔어. 벌써 올라갔어.
여기 조명 하나 가져올까?
응.
지금 허지나 씨는 이따가 지브이 가야 되는데
업로드를 끝냈습니다. 업로드 완료! 오빠, 노트북 좋다.
배터리 충분한가?
음, 충분해. 물 금방 끓겠다.
응.
어째?
불이 이쪽에 많나?
정작 캠핑 갔을 때 실제로 우리 라면 안 끓여 먹었는 거 알아?
응. 음.
별로?
맞아.
뭘 해가가지고 더 다른 게 먹을 게 많아서.
음.
근데 오늘은 오랜만에 밖에서 먹어보고 싶었어.
야, 이거 화력 장난 아니다.
숯불에 라면 나 처음 끓여보는 것 같아. 죽이지 죽이지 죽입니다. 아, 더워.
와우.
파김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곽배우가 고기를 많이 먹어서 별로 생각이 없다 그래가지고 하나만 끓였어요. 면 한 번씩. 나, 그 밥굽남 오빠처럼 거의 야외에서 라면 끓이는 거 있잖아. 와, 음. 라면은 뭐다? 김치를 넣어서 먹어야지.
아, 맛있어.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아.
아.